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25 37라운드 경기입니다. 광주FC 그리고 울산 HD의 맞대결, 이황재 해설위원과 함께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광주의 선발 명단 살펴보겠습니다. 김경민 골키퍼입니다. 4-4-2 포메이션으로 나와 있고요. 심상민, 진시우, 변준수, 조성권, 안혁주, 유제호, 주세종, 신창무, 그리고 최전방 2명 헤이스와 프리드요슨이 나와 있습니다.
네, 지난 35라운드 제주전에서 K리그 데뷔골을 기가 막히게 터뜨렸었던 프리드욘슨 오늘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요. 4-4-2 포메이션인데 중앙에 보시면 주세종과 유재호를 꺼내들은 이정효 감독이거든요.
이제 원정팀 울산입니다. 조현우 골키퍼, 수비수 4명이 서 있습니다. 백포라인에는 조현택, 김영권, 정승현, 윤종규, 정우영과 김민혁, 이선 미드필더 3명이 있습니다. 루빅손, 백인우, 윤재석, 그리고 최전방에는 호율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네, 지난 라운드 수원FC와의 경기에서 딱 한 자리 바뀌었죠. 부상으로 제외된 이동경의 자리에 김민혁 선수가 투입이 됐고요. 일단 루빅손 선수가 이 노상래 감독 체제 안에서 공격적인 롤을 맡아주고 있는데 득점포도 살아나고 있고 퍼포먼스가 아주 좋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여전히 왼쪽 윙포워드로 출전하게 됐고 그 밑에 받쳐주는 조현택 선수와의 호흡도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 정우영 선수가 확실히 베테랑답게 경험 많잖아요. 오늘 같은 경기에서 경기의 템포 그리고 선수들이 약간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더 치고 나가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리더의 역할을 보여줘야 되는 선수 정우영입니다. 울산이 조금 안정적으로 나가겠지만 또 공격적인 부분 파격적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경기 시작됐습니다. 왼쪽에 원정팀 울산, 오른쪽에 홈팀 광주의 진영입니다.
네. 자, 울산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소유한 볼에 대해서 소유권을 오래도록 지켜갈 필요가 있겠죠. 정말
시작하자마자 지금 패스미스가 한 차례 나왔습니다.
자, 이 볼에 대한 소유권을 잘 지켜야 된다고 언급하자마자 지금 크지 않았었지만 지금 실책이 나오고 말았어요. 이런 부분 신경 써야 됩니다.
헤이스가 또 기동력이 있기 때문에 저런 장면에서 뺏고 나서 바로 또 올라갈 수 있거든요.
네. 헤이스 옆에는 한국의 겨울 정도는 아무렇지 않은 추위에 정말 강한 아이슬란드 출신의 프리드 욘슨이 있단 말이죠.
예.
프리드 욘슨 K리그 데뷔골 터뜨렸습니다. 그 능력 인정해줘야 되는 거란 말이죠. 옆에 K리그에서 잔뼈가 굵은 헤이스가 있다면 프리드 욘슨도 어깨 든든하게 같이 파트너십 맞춰갈 수 있다는 겁니다. 부끄러운 목표라고 했지만 울산에게는 지금 현실입니다. 그 과업을 달성해야 되는 이청용과 울산이에요.
자, 광주가 공 뺏어왔고요. 헤이스가 옆으로 줍니다.
자, 측면 잘 열었고요.
왼쪽. 자, 안혁주입니다. 안혁주가 뺏기지 않고 일단 모서리 부근입니다. 오른발로 올려보는데요. 헤더 골!
자, 들어갔어요. 프리드 욘슨 선제골!
광주 FC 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 1대0입니다.
와, 프리디언스 대단한데요. 자, 오늘 경기에서 자, 지금 뭐 크로스 올라가 주고요. 자, 지금 적극적으로 울산의 센터백들이 대응을 해줬어야 되는데 지금 프리디언스 높이 너무 좋잖아요.
예.
2m에 육박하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를 이대로 두면 어떡합니까? 늦었단 말이죠. 광주가 1대0으로 앞서갑니다.
그러니까 전북이라는 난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만약에 그것을 넘게 되면은 또 한국 축구사에 이름을 남기게 되는 걸까요?
그렇죠. 자, 헤이스인데요.
상민의 패스 헤이스입니다.
헤이스!
헤이스 골!
들어갔어요!
그런데 깃발이 올라갔네요.
헤이스! 자, 깃발이 올라가네요.
자, 옵사이드 판정이 나왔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지금 한 발 정도 앞서 있었네요.
예, 앞서 있었던 것 같네요.
네. 자, 장종필 제2부심이 정확하게 봤습니다.
정우영. 오, 예, 유재호가 머리에 갖다 맞췄습니다. 그리고 프리존슨 잡아봤는데 휘슬이 불렸습니다.
네. 그 전에 신창무 선수가 김영건 선수가 경합하던 그 상황을 지금 파울로 지적한 김종규 주심이고요.
예, 좀 불안한 자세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백인우와 윤재석이 빠지면서 지금 이청용과 네, 엄원상 선수가 들어왔네요.
네.
위쪽에서 공을 정돈을 하고 있는 광주입니다.
자, 연결이 되는데요.
예, 헤이스의 헤더 그리고 프리드욘슨 버티고 있습니다. 헤이스 쪽 하지만 태클.
자, 네. 이게 안 빠지네요. 잘 봤었거든요. 지금 헤이스 측면으로 빠져들어가는 상황, 패스만 연결이 됐다면 제대로 된 공격 시퀀스 볼 수 있었는데요.
네,
자, 엄원상입니다.
들어갑니다.
엄원상!
엄원상! 네, 엄원상이 심상민을 달고 한번 크로스를 뛰어봤는데요.
상대 수비를 달고 들어가는 것도 그렇지만 정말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가는 엄원상은 정말 번개잖아요.
네.
아무래도 정우영 선수가 계속해서 내려와서 볼을 뿌려주는 마치 4 센터백과 같은 그런 역할을 가져가고 있을 때 지금 교체 들어간 이청용이라든지 김민혁 선수의 그런 움직임, 그 이후에 볼을 받아줄 수 있는 그런 감각적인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자, 긴 볼이 넘어왔고 왼쪽에서 크로스 띄워주는데요.
자, 길게 붙였어요.
하지만 심상민이 밀어냈습니다. 아크서클 정면 다시 밀어내고 있는 광주.
자, 정우영 선수가 내려오면서 자, 붙여주는데요.
이번엔 이청용 쪽인데요. 머리를 넘어서 뒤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자, 엄원상 좋아요.
엄원상!
엄원상.
엄원상 꺾어주고요.
자, 네.
이청용 굴절! 네, 교체 투입된 엄원상과 이청용이 뭔가 일을 꾸미고 있습니다.
네, 엄원상 선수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볼에 대한 집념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도 이청용의 크로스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단 말이죠.
네.
강하게 부딪혀주면서 마지막까지 볼에 대한 집중력 가져갔었던 엄원상이었었고요.
투입되고 나서 이 교체 투입 효과는 확실히 좀 보고 있는 울산인데요.
자, 붙였어요.
다시 바깥쪽 빠져나왔습니다. 살려냈어요. 넘어집니다. 네, 조현택 선수가 뒤에서 좀 떠밀렸습니다.
네.
정우영.
자, 깊어요.
지금은 길게.
자, 떨궜고요.
네. 코너킥입니다.
네. 자, 지금 정우영 선수가 시도했었던 킥의 궤적 자체는 상당히 잘 들어가 줬었어요. 볼을 맞추는 그런 상황까지 연출이 됐었었고요.
앞서의 코너킥은 약간 짧았는데요. 올렸습니다. 중앙 쪽 터치.
네. 자, 엄원상 선수 오늘 자, 좋은데요. 반대쪽으로.
루빅손 몸을 틀면서 올렸어요. 먼저 포스트 떨어뜨려줬고 걷어냅니다.
자, 이거는요. 자, 박스 안으로 계속해서 볼을 붙여주면서 높이에서 좀 우위를 가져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울산인데요.
예.
좀 아쉽게 지금 슈팅이 지금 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이청용 패스 빠져나왔어요. 루빅손 하지만 걸렸습니다. 신창무. 루빅손이 뺏어왔습니다.
자, 박스로 더 들어가 줘야 되겠죠?
울산의 기회.
자, 올라옵니다.
땅볼로 크로스 헤더 왔습니다만 네.
오, 자, 이게 그대로 흘러요.
자, 심상민 선수에게 걸리면서 광주가 막아냈습니다. 안혁주가 꺾어줬지만 패스가 짧았고요. 바깥쪽으로 빙글 돌았습니다. 허율입니다.
자, 허율.
허율이 들어갑니다.
네.
두 명의 수비.
자, 친정팀을 상대로 과감한 드리블 돌파를 시도했었던 허율이었는데요. 본인의 발밑에 있다면 과감하게 밀고 들어갈 수 있는 왼발잡이 스트라이커의 역할 얼마든지 가져갈 수 있는 허율입니다.
네. 울산 네 번째 코너킥. 올려줍니다.
자, 네.
헤더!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자, 지금 모처럼 머리에 볼을 맞춰봤었던 허율이었는데 정확도에서 좀 떨어졌었죠. 자, 속도가 나지 않는데요.
일단 패스는 연결이 됐습니다.
자, 엄원상이 오늘 폼 좋거든요. 과감하게 상대 수비 흔들어야 됩니다.
정우영의 패스.
그렇죠.
윤종규. 자, 앞으로 띄워주고요.
자, 허율. 오!
아우! 자, 지금은 발과 머리가 좀 근처에 있었는데요.
네. 자, 홀드업 플레이를 만들어냈었던 허율이 감각적으로 볼을 지금 뒤쪽으로 보내줬었는데 이 선에서 달려들어오던 이청용에게 기회가 나는 듯 했었거든요.
자, 이청용의 패스.
자, overhead, over scissors kick을 구사하려고 했었던 허율이었는데 이게 정강이 맞고 이청용이 들어가고 있는 그 동선으로 볼이 다행스럽게도 배달이 됐었던 그런 장면이었어요.
플레이 그대로 진행.
로빅손 올렸어요.
자, 이거는요. 때려야죠!
돌아서면서 슛!
아하, 네.
아, 정면이었습니다.
자, 가슴 컨트롤 기가 막혔었거든요. 돌아서면서 그대로 발리 슈팅까지 때려봤었던 김민혁이었는데 이게 발등에 지금 정확히 맞지 않았습니다. 공격자라면 상대 수비수들을 괴롭힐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나타내는 게 기본인 거죠. 그럼
오, 자, 압박인데요.
자, 이거.
예, 광주가 약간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만 어떻게든 빠져나왔습니다.
네. 자, 김경민 선수가 지금은 너무 과하게 지금 여유를 나타냈어요.
네.
본인의 포지션은 팀의 최후방을 책임지고 있는 골키퍼입니다.
사실 뭐 김경민 선수가 광주 오기 전에 뭐 이랜드라든지 이런 팀들에서 뛸 때부터 굉장히 발밑이 좋은 선수긴 했습니다만,
네. 자, 지금 변준수 선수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고요.
예.
자, 지금도 다시 한번 좀 밟혔던 변준수였는데요.
자, 사이드라인에서 일단 상태를 좀 체크를 하면서요. 보겠습니다. 지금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뒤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만 프리드욘슨 수비가 됩니다.
아, 짧아요.
정승현 멀리서 중거리 슛.
오, 네. 자, 탄도가 높기는 했었지만 발등에 제대로 맞췄었던 센터백 정승현의 슈팅이었었고요.
네. 지금은 충분히 해볼 만한 시도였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전반전이 끝이 났습니다. 최영준 선수의 표정은 좀처럼 펴지지 않고 있습니다. 경기 초반에 터진 프리드욘슨의 선취골. 광주가 발길이 바쁜 울산을 지금 또 잡고 있습니다.
네, 전반전 전체 양상으로 본다면 결국에는 결정력의 차이였습니다.
네.
경기 초반에 광주는 본인들이 잡아냈었던 그 찬스, 단 한 번의 찬스를 놓치지 않으면서 프리드존슨의 선제골을 터졌고요. 울산은 주도하는 플레잉 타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지분을 가져갔었지만 박스 내에서의 결정력에서 좀 아쉬움을 나타냈었던 전반전이었죠.
이제 양팀 진영 바꿔서 후반전을 맞이하겠습니다. 왼쪽에 광주가 있고요. 오른쪽에 쫓아가야 하는 울산이 있습니다.
아하.
자, 손을 약간 쓰는 모습이었었는데요. 김민혁 선수가 변준수와의 경합이 있었습니다.
네. 자, 김종혁 주심도 휘슬을 입에 가져가려고 하다가 그대로 또 볼이 진시우 선수가 소유하다 보니까 그대로 어드밴테이지를 적용을 시켰었고요.
네, 지금은 또 프리드욘슨과 김영권의 충돌입니다. 네, 방향 틀어서 지금 들어가려고 할 때 김영권 선수와 좀 접촉이 있었습니다.
자, 한번 흔들어보고, 자, 과감하게 도전해야 돼요.
심상민이 막고 있는데요.
자, 이거는요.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자, 아크서클 정면 쪽 수비가 많았어요. 슈팅!
자, 네.
오, 뒤쪽입니다.
와, 대단한 슈팅을 때려봤었던 정우영 선수였었죠.
네.
자, 지금 저희 중계석에서 바라봤었던 그 궤적은 far post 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으로도 그렇게 보였었는데, 자, 정우영 선수가 본인의 in front에 강하게 맞추면서 아주 위협적인 슈팅까지 만들어내봤습니다. 자, 울산이 계속해서 보다 많은 점유율을 광주에 비해 가져가고는 있습니다만, 자, 결국에는 본인들의 진영이나 미드필더 지역보다 상대 깊은 지역까지 볼을 투입할 수 있는, 자, 루빅손이 좀 과감하게 들어가줘야 돼요. 그렇죠.
자, 루빅손입니다.
자, 이거는요, 돌려줘야 돼요.
박스 안쪽으로 투입이 됐는데요.
아, 늦었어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수비가 되는 하승운 선수입니다.
네, 과감하게 지금 중앙 지향적인 플레이를 가져가면서 상대 수비를 물러나게 만드는 효과를 1차적으로 가져갔었고, 그러면서 울산의 동료들이 박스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2차적인 효과까지 이끌어냈었죠.
예. 띄웠습니다. 오른발.
아, 루빅손!
헤더 그리고 루빅손!
네.
옆쪽이네요.
자, 한번 보시죠. 자, 그대로 본인의 등 쪽에 골문이 있었지만 그대로 오버헤드킥을 시도했었던 루빅손이었단 말이에요.
네. 시도 참 좋았습니다만 옆쪽이었습니다. 대각선으로 롱패스 넘어왔습니다.
자, 엄원상인데요. 자, 엄원상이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흔들어야죠. 자, 올라옵니다.
우측에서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오, 네.
김경민 건드렸어요.
자, 정확하게 잡지 못했어요.
자, 심창구가 탈출을 시도를 해봤는데 여기서는 예, 조현택의 핸드볼 반칙입니다.
네. 자, 지금 크로스 궤적 좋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 김경민 골키퍼도 잡지 못하고 쳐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었죠. 자, 미드필더 지역에 힘이 있고 이번 시즌에도 다시 한번 본인의 기량 자체를 성장시켰었던 이강현이 지금 투입이 되고 있고요.
네. 자, 빠르게 스로인.
자, 붙여줍니다.
조현택 터치.
네.
정우영 한번 건드려봤고요. 다시 이청용, 프리드 존슨도 내려와 있습니다. 재차 이청용 꺾어주고요. 공은 약간 뒤로. 이청용의 센스 있는 패스입니다.
루빅손, 자, 네.
자, 루빅손 반대편! 허율 선수가 달려들어 봤습니다만 닿지 않았네요.
자, far post를 보고 때리는 것이 아니라 허율 선수를 바라봤었던 크로스였었는데 다리를 쭉 뻗어보면서 어떻게든 볼을 맞추려는 그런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아쉽게 발이 닿지 않았습니다.
네.
자, 볼 살려냅니다.
네. 헤이스. 헤이스!
자, 헤이스! 네.
네, 헤이스의 날카로운 중거리 슛이었습니다.
자, 상당히 긴 거리를 지금 드리블을 통해서 슈팅거리 나오니까 본인의 체중을 실은 오른발 슈팅 정확히 지금 보여줬었던 헤이스였거든요.
네.
물론 볼이 좀 높게 뜨긴 했습니다만 헤이스의 체중 실렸었던 아주 멋진 슈팅 만들어냈었습니다. 자, 측면으로 잘 열었어요.
예. 윤종규의 패스.
자, 이제 엄원상의 스피드를 살려줘야 됩니다.
엄원상.
엄원상이 전반전처럼 상대 흔들어줘야 돼요. 자, 자신감 있게.
엄원상 앞쪽에는 심상민. 엄원상 패스 넣어주고요.
자, 반대 준비해야 돼요. 자, 올라옵니다.
틀면서 크로스 떨어뜨려주고 슈팅 막았습니다.
자, 떨궜고요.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네. 이게 블락에 걸리네요.
네, 버티고 있는 광주입니다.
네. 자, 지금 크로스가 길게 넘어오다 보니까 떨궈주는 헤더까지 아주 원활하게 이루어졌었고요. 자, 지금 슈팅이 막히긴 했습니다만 울산이 무엇으로 어떻게 지금 공격 전개를 가져갔는지 잘 드러났었죠.
다시 띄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빗나갔습니다.
자, 이청용 선수를 바라봤던 것 같아요. 들어오면서 헤더를 기대를 했었던 것 같은데 낙하 지점을 정확하게 잡지 못했었죠. 자, 지금 떨궈졌고서 들어오면서 이게 정우영의 왼발이었죠. 물론 왼발도 잘 사용하는 정우영이지만 이게 오른발이었다면 좀 더 임팩트 있는 정확도 있는 슈팅을 구사할 수도 있었던 정우영이었었죠.
예, 신창무가 빠지면서 대신에 최경록 선수가 들어가고요. 프리드 욘슨도 빠집니다. 프리드 욘슨 대신에 박인혁 선수입니다.
네.
울산도 허율 대신에 말컹을 넣으면서 스트라이커를 바꿨습니다.
네. 자, 측면 잘 열었고요. 자, 박인혁이 반대쪽에 있습니다. 자, 과감한데요.
박스 쪽 들어왔어요.
자, 이건 열리죠. 때려야 돼요.
중거리 슛 떴습니다.
자, 이 타이밍을 또 광주는 활용을 해야 되겠죠.
조성권 치고 들어갑니다.
자, 조성권.
패스 한 차례 가로막혔고 울산의 수비 성공.
자, 말컹.
말컹.
자, 말컹.
말컹.
네.
네, 심상민의 도움 수비가 좋았고요. 잘 빠져나왔습니다.
자, 이거는요.
박인혁이에요. 슈팅!
박인혁! 자, 골대 맞고
오, 골대 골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박인혁의 굉장히 날카로운 슛이었는데요. 다시 크로스 올라왔어요.
자, 반대쪽이고요.
반대편 골!
들어갔어요. 광주 먼저요. 2대0입니다.
최경록이 골을 기록합니다. 광주가 2대0으로 앞서갑니다. 자, 최경록 선수가 올 시즌 31번째 경기만에 골을 기록합니다.
자, 여기서 박인혁의 과감했던 돌파 슈팅 좋았었고요. 자, 지금도 보시면 반대쪽에 지금 최경록의 맨투맨이 아무도 없어요. 미처 지금 울산에서 대처를 하지 못했었습니다. 프리 상태였었고요. 이런 상황이라면 개인적인 퍼포먼스 조현우 선수 정말 선방 능력 뛰어난 선수지만 이거 어떻게 막냐고요. 자, 최경록이 잘라 들어가면서 안정적으로 인사이드로 슈팅을 시도했었고 그대로 골망을 가르고요. 광주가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지금 마음이 더욱더 급해진 울산 쪽에서 벤치에서 두 명이 대기를 합니다. 이희균 선수 그리고 트로야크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엄원상 뒤로
자, 연결되고요.
이청용 cutback 넣어줍니다.
그렇죠. 자, 네.
골라인 근처 코너킥.
자, 여전히 엄원상 선수가 스피드 있게 움직임을 가져가 주다 보니까 위협적인 상황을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자, 두 명의 삼선 미드필더를 바꿔줍니다. 김민혁과 정우영 대신에 이희균과 트로야크가 투입이 되겠습니다.
네. 자, 울산은 이 시간대에는 만회골이 하나 터져줘. 자,
뒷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만 김경민 선수가 미리 마중 나와 있습니다.
네. 자, 볼의 스피드가 빨라도 너무 빨랐죠.
예.
엄원상이 대단한 스피드를 보유한 선수라고 하더라도 이 정도의 볼 스피드를 따라가기는 쉽지 않았었고요. 자, 이제 85분에 접어듭니다. 울산은 이 정도 시간대는 만회골이 하나 터져줘야 되는데 지금 공격을 허용을 하고 있어요.
오히려 더욱더 광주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육박해 들어왔어요.
자, 네.
왼쪽인데요. 올라온 주고.
오, 네.
네, 약간 늦게 또 이렇게.
자, 끝까지 크로스를 보고 자, scissors kick을 구사했었던 장면이었었고요.
네, 좋은 시도였습니다.
네, 엄원상의 스피드가 아니라면 울산의 전체적인 스피드가 지금 나지를 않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전방을 바라보면서 광주의 선수들은 대응 가능한 수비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아, 말컹의 돌파 실패.
자, 헤이스인데요.
패스 들어왔습니다.
헤이스입니다.
헤이스 수비 3명 사이.
헤이스.
헤이스, 헤이스 조금 더 들어갑니다.
헤이스.
헤이스 어떻게 할까요? 헤이스 옆으로 내주고 이워줍니다.
자, 반대쪽.
반대편으로 헤더.
오, 네.
네, 위협적인 공격하는 광주입니다. 유재호 선수가 빠지면서 대신에 문민서가 들어갑니다.
한 골 차에 대한 추격과 두 골 차에 대한 추격은 다를 수밖에 없죠. 체감 온도가요.
예, 올려줬는데요.
자, 말콩.
말컹 하지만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누가 생각해냈을까요? 시즌 말미 푸른 파도는 거대한 풍랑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광주FC의 37라운드 경기 2대0 승리. 울산의 고통은 37라운드에도 끝나지 않습니다.
네. 자, 정규리그에서는 울산을 상대로 단 한 번도 승리하지 못했었던 광주의 이정효 감독이 파이널 라운드에서 결국에는 울산을 잡아내고요. 오늘 경기에서 승점 3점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광주의 최경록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기 승리 그리고 득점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올 시즌 골이 참 안 터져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첫 골 기록했거든요. 그 소감 좀 들려주시죠.
우선 제 개인적으로도 골이 없어가지고 조금 마음이 많이 쓰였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홈 폐막전에서 제가 골을 넣음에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저희 팀이 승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자, 리그도 리그지만 정말 광주는 대업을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코리아컵 결승을 앞두고 있는데 최근에 팀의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좀 어떻습니까?
지금 매 훈련을 통해서 저희가 보완해야 할 부분도 계속해서 감독님을 통해서 계속 훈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의 초점은 마지막 경기, 앞으로 뭐 수원FC 경기도 남아있지만 마지막 경기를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승리를 이렇게 가져감으로써 분위기가 계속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최경록 선수가 사실 올 시즌에 도움을 4개를 기록하면서 또 많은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습니다만 골이 좀 안 터졌었는데 지난해에 비해서는 조금 약간 좀 그런 부진함이 있었거든요. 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올 시즌 잘 안 풀렸나요?
아무래도 시도를 조금 더 제가 했어야 하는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래도 팀에 좀 보답이 되려고 계속해서 열심히 뛰었었는데 골이 없어가지고 조금 제 개인적으로도 마음이 많이 쓰였었는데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한 골을 기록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이제 최경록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또 골을 기록을 하면서 광주가 2대 0으로 승리를 거둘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또 팬들과 함께 이 홈 고별전 올 시즌 마지막 광주 홈 경기를 마치게 될 텐데 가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만 지금 또 경기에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선수단을 대표해서 한마디 좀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또 이렇게 시즌이 거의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시간이 정말 정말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어려운 상황들도 있었고 그런 상황들 속에서 저희가 팬분들 때문에 힘을 많이 얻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에게는 같은 모두가 원하는 그런 목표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경기까지도 저희가 잘 준비해서 팬분들의 성원에 저희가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확실하고 자신감 있는 대답을 듣고 싶을 것 같은데요. 코리아컵 우승 가능합니까?
우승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하하.
광주 팬들은 이 이야기를 기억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